안녕! 사랑하는 예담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이신옥 간사님이에요. 와! 오늘부터 유치부 여름성경학교를 시작합니다. 이번 여름성경학교는 정말 특별해요. 우리가 다윗 구조대가 돼볼 거거든요. 다윗 구조대가 뭐냐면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구하는 멋진 특별한 구조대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구하는 멋진 구조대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 우리가 특별 훈련을 받아야 되겠죠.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다윗 구조대가 되는 특별 훈련을 받을 거예요. 다윗 구조대가 될 준비 됐나요? 찬양과 율동할 때는 신나게, 말씀 드릴 때는 귀를 쫑긋, 공과 공부할 때도 즐겁게 참여하며 우리 다윗 구조대가 되는 특별한 훈련 열심히 받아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됐나요? 다 준비됐다면 가사님과 함께 구호를 외쳐보도록 할게요. 다윗 구조대 출동!
다윗 구조대 출동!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릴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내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을까? 조그맣고 연약한 나의 마음에 하나님 사랑 가득 채워볼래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우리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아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알겠다. 다윗 구조대 출동!
어떡해!
으차!
다윗 구조대?
이 세상을 지켜라. 다윗 구조대! 지금 다윗 구조대 오디션에 신청하세요.
결심했어. 나는 멋진 구조대가 될 거야.
아이고, 늦었다. 어? 써니?
안녕하세요. 과연 누가 다윗 구조대의 새로운 일원이 될까요? 첫 번째 참가자 프린스 킹.
이 세상을 나의 아름다움으로 구하겠습니다.
다음은 김치맨, 깍두기맨.
우리는 지구를 지키는 김치맨!
<laughs> 현대사회는 과학이 힘이라고. 과학의 힘으로!
마지막 참가자 오타쿠.
저도 있어요. 저도 다윗 구조대가 될 거예요.
에? 네가 구조대가 된다고?
네가? 그럴 리가.
넌 잘하는 게 뭐야?
대단한 게 있나 보지?
어디 보여줘봐.
나는
뭐야?
어서 시작하자고요.
나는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네.
잘하는 게 없니?
네?
그래도 구조대는 되고 싶고?
네, 안 되겠죠.
하하하하. 다윗을 알고 있니?
네? 전설적인 구조대원 다윗이요?
다윗은 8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지.
어?
다윗은 주로 들판에서 양들을 돌봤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어? 다윗이 별로 크지 않네요. 나만 한가?
그래, 그냥 어린 막내였어. 늘 형들의 궂은 일을 도맡아 했단다.
야, 다윗, 너 빈둥대는 거야? 시킨 일은 다 했어?
아, 형, 다 했어. 그리고 시간이 좀 남아서.
형, 아빠가 빨리 오래. 사무엘 선지자가 우리 집에 오셨대.
어? 사무엘 선지자라고? 오? 다윗, 너는 여기 남아서 하던 일 마저 해라.
알았어, 형.
어서 가자. <laughs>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았지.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새로운 왕에게 찾아가 기름 부으라고 하셨어. 너는 이새의 아들에게 가서 기름 부으라. 네, 주님. 사무엘은 이새에게 가서 아들들을 보여달라고 했어. 우리 첫째 아들 엘리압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대한 왕이 될 엘리압입니다. <laughs> 으쌰.
오, 과연 왕이 될 만하군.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본다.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을 다 봤지만 기름 부을 자가 없었어. 이 아들들이 다입니까? 막내가 아직 들판에 있지만 그 녀석은 아직 어리고, 오, 그 막내를 어서 봐야겠습니다. 이새는 얼른 다윗을 데려오게 했지.
아버지 부르셨어요?
완전 아이구먼. 이 아이가 내가 기름 부을 자다. 이 아이가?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 부었어. 그러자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졌지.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군요.
그래, 하나님은 바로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단다.
자, 이제 구조대를 선발하겠습니다.
어? 예수님?
같이 가자.
오늘 선발은 최고의 구조대원 예수님에게 맡기겠습니다.
하하하하. 그럼 다윗 구조대의 신입 대원을 발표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구할 다윗 구조대의 신입 대원은 바로
혹시?
준이입니다.
어? 어?
뭐라고?
말도 안 돼!
아니, 잘하는 것도 없고 지각까지 한 사람이 신입대원이라니. 이건 불공평해요.
하하하. 너희는 왜 다윗 구조대가 되려 하지? 멋있잖아요.
악당을 때려주려고! 얍, 얍, 얍!
<laughs> 나는 그냥 1등을 하는 게 좋아서.
하하하. 너희들도 훌륭하지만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구하는 다윗 구조대 신입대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음의 중심이란다. 하나님을 잘 믿고
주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람을 도우려는 마음,
써나, 내가 도와줄게. 쭈나 고마워.
그 마음을 가진 자가 다윗 구조대가 될 수 있지. 자, 너는 이제 다윗 구조대야.
우와, 나는 이제 다윗 구조대예요.
영상을 잘 보았나요? 다윗 구조대로 누가 뽑혔죠? 맞아요. 쭈니가 뽑혔어요. 모두 깜짝 놀랐어요. 쭈니는 다른 친구들보다 특별히 잘하는 것이 없었거든요. 그럼 특별히 잘난 것도 없어 보였던 쭈니가 선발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갈 거예요. 바로 오늘의 다윗 구조대를 잇게 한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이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들었던 다윗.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보신 것. 지금부터 그 답을 찾아가 보도록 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라면 첫 번째 왕이 있었겠죠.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사울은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외모도 성격도 능력도 갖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울의 마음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자기 이름을 높이고 싶은 마음으로 말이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과 뜻이 더 중요해졌어요. 결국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아무것도 남겨두지 말라는 말씀을 어기고 사울이 보기에 좋은 양과 소들을 남겨두었어요. 이러한 사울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새로운 왕을 세우기로 결심하셨어요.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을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다윗의 아버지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초대했어요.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이 사무엘 앞을 지나갔어요. 사무엘은 그의 잘생긴 외모와 듬직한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 과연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죠. 그때였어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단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의 중심을 본단다. 엘리압은 아니야.
사람은 겉모습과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고요? 맞아요. 중심. 중심은 한가운데를 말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한가운데를 차지할 만큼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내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게 바로 내 마음의 중심이에요. 이새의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넷째 아들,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까지 모두 사무엘 앞을 지나갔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중 아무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드디어 이새의 막내 아들이 도착했어요. 막내는 다른 형들처럼 듬직하기보다 얼굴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며 얼굴이 아름다운 왕이 되기에는 아직 어려 보이는 소년이었어요. 그가 바로 다윗이죠. 이 사람이 내가 선택한 사람이다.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다윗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기 때문이에요. 다윗의 마음과 중심이 어땠을까? 다윗의 마음과 생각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었을까요? 짜잔! 이건 누군가의 마음을 찍는 카메라예요. 이 사진기는요, 아주 특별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찰칵 하고 찍으면 사람의 겉모습과 외모가 아닌 우리 마음의 중심과 마음의 모습이 찍힌답니다. 우리 이 카메라로 다윗의 마음을 한번 찍어볼까요? 하나, 둘, 셋, 찰칵! 와! 정말 다윗의 마음의 모습이 찍혔어요. 어? 이건 어떤 모습이죠? 다윗이 노래를 부르고 있네. 한번 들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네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서 부족함이 없대요. 하나님이 언제나 다윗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심을 믿고 있네요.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요. 또 한 번 더 찍어볼까요? 하나, 둘, 셋, 치즈! 찰칵! 이번에는 어떤 마음의 모습이 찍혔을까요? 어? 다윗이 씩씩대며 물매를 던지고 있네요. 다윗의 마음이 미움과 다툼으로 가득한 걸까요? 자세히 볼까?
아, 다윗이 양을 지키기 위해 사자와 곰을 향해 물매를 던지고 있네요. 다윗은 자기에게 맡겨진 양들을 최선을 다해서 돌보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자와 곰으로부터 양들을 잘 지켜냈죠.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심을 믿었어요. 이렇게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가득 차 있네요. 아, 이제 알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중심을 기뻐하시는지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의 겉모습이 아닌 바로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의 마음을 보시는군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다윗을 택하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알겠죠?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의 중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 무엇인지 말이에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완전한 믿음이에요. 그 마음이 바로 다윗 구조대가 되는 마음이랍니다. 오늘 쭈니가 다윗 구조대로 뽑힌 이유이기도 해요. 지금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나요? 나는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나요? 이 카메라로 한번 찍어볼까요? 와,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차 있네요. 모두 다윗 구조대 첫 번째 관문 합격! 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죠? 사랑하는 친구들, 사실 이 세상의 마음을 찍는 카메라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사진기로 찰칵 찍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순간들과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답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되길 축복해요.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믿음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 친구들을 우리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 귀하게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다윗 구조대의 다짐 한번 외쳐볼까요? 나는 마음을 지키는 구조대입니다. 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의 중심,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찬 마음의 중심을 가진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와! 오늘도 끝까지 예배 잘했나요? 다윗 구조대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받는 우리 친구들 모두 멋져요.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 말씀이 끝났다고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재미있는 공과 공부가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영상을 보면서 같이 성경 동화 만들기와 만들기를 같이 해봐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여름 성경학교 두 번째 시간은 매일 주일 10시 반 유치부 예배 때 하게 됩니다.